매일 한 숟갈의 검은깨, 이 작은 씨앗이 우리 몸을 지키는 놀라운 보약이 됩니다. 오늘은 검은깨를 자주 먹으면 사라지는 질병 4가지 함께 알아볼게요. 혈관 건강 개선. 검은깨에는 리놀레산, 올레산, 세사민 같은 불포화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이 혈중 콜레스테롤을 조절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줍니다. 뼈 건강 강화. 검은깨에는 칼슘, 마그네슘, 아연 같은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우유를 잘 못 드시는 분들이나 골다공증이 걱정된다면 검은깨로 간편하게 뼈 건강을 챙기세요. 피부와 모발 건강 개선. 검은깨의 비타민 E, 안토시아닌, 세사몰 등의 항산화 성분은 피부 노화를 막고 두피 혈류를 개선합니다. 건조하고 탄력 잃은 피부나 힘없는 모발에 활력을 주는 천연 미용식품이에요. 노화 예방과 면역력 강화. 검은깨 속 핵심 항산화 성분인 세사민과 세사몰은 몸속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노화를 막고 면역 기능을 높여 각종 염증 반응을 줄여줍니다. 하루 한 숟갈의 검은깨면 충분해요. 혈관부터 뼈, 피부, 면역력까지 이 작은 씨앗이 온몸을 지켜줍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당신의 건강 매일 함께 지켜드릴게요. 모두를 위한 건강포올.